Light indigo가 가벼운 컬러가 시원한 컬러감으로 한 벌이 가는 거고 옆쪽으로는 블랙이에요. 우리 여름에도 경조사 많잖아요. 정장 바지처럼 입어보시고 마지막으로 살짝 진한 느낌의 인디고 컬러가 또 한 벌 갑니다. 정 사이즈 선택하시면 세 벌을 모두 다 71,000원대로.
네.
고객님 저희가 썸머 데님, 썸머 데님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이게 그냥 얼추 컬러만 밝은 거를 하나 넣어서 썸머 데님이 아니라 원단부터가 가볍습니다.
그쵸.
이렇게 찰랑찰랑 마치 티셔츠 같은 이런 원단감에다가 제가 정말 놀랬던 건요.
음.
이렇게 돌돌돌 한번 말아봤을 때 얼마나 얇고 가벼우면 거의 뭐 머리를 이렇게 또아리를 쳐서 닦는 것처럼 이 정도로 얇은 거예요.
맞네요.
아예 직관적으로 접어서 보여드릴까요?
어.
이렇게 접으면 이게 4겹이 되거든요. 4분의 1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예, 진짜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들겠죠.
그쵸.
근데 원단이 얇으면 힘이 너무 없던데 너무 잘 찢어지는 거 아니야?
음.
이런 울트라 스트레치가 들어가서 탄탄하게 라인까지 잡아드릴게요. 뭐 허벅지뿐만 아니라 뭐 골반 있는 부분들까지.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우리 여름 되면 티셔츠 짧아집니다만 걱정할 부분이 없다는 거고요.
맞아요.
그리고 이 컬러 같은 경우는 이 퀘더싱이 이만큼 올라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다리가 여기서부터 시작된 것처럼 굉장히 날씬해 보인다는 거고 1인치가 앞으로 가죠. 골반을 깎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요번 라인은 이 힙 라인이 진짜 예술이에요.
맞아요.
봉긋하게 하트처럼 여기 또 은은한 자수 라인이 또 들어가다 보니까 더 up된 느낌들.
음.
그러니까 이게 딱 입었을 때 시선을 싹 잡아주면서 우리 따로 hip up 운동 하지 않으셔도 되실 정도로. 자, 이 컬러가 한 벌이 가고 두 번째는 블랙입니다.
네.
근데 블랙 컬러도 뭐 컬러 똑같다고 해서 고객님 뭐 사계절 내내 입지 마시고요.
음.
이렇게 찰랑찰랑한 원단으로 깨끗하게 한번 입어봐 주세요.
끝내주네요.
썸머 데님이라는 사실 다시 한번 더 강조해드리고 골반 있는 부분을 보시면 블랙은 원래 날씬해 보여요.
네. 음.
근데 지퍼에 절개 라인 들어가다 보니까 더 엉덩이가 작아 보이고 골반이 작아 보이고 역시나 이렇게 웃고 있는 엉덩이 만들어 드릴게요.
역시. 예.
자, 마지막 light indigo 컬러는 제가 입고 있습니다. 제가 보통 골반이라든지 허벅지가 조금 있던 사람이라서 <laughs> 밝은 컬러 팬츠를 방송 때 잘 안 입으려고 해요. 근데 뱅뱅은 예, 역시 믿을만해요. 뭔가 좀 마음이 안정이 됩니다.
그쵸. 예.
늘씬해 보이는 라인감들. 그리고 미디가 이 부분이 편해서 좋다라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여기까지 짧게 되면 울퉁불퉁 뱃살들 다 불룩불룩 튀어나오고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티셔츠가 계속 짧아져요. 블라우스가 짧아지는데 민망하죠. 충분하게 아랫배 옆구리살 다 담아드리고 은근한 이런 포인트. 그리고 뱅뱅은 앞쪽이 또 긴데 뒤쪽이 더 길어요.
음.
충분하게 이렇게 올라와서 거의 뭐 한 뼘 정도가 더 올라오죠.
네.
우리 뒷구리살들까지 다 가려드리고요. 요거예요. 요 라인 너무 예쁘죠?
그럼요.
그러니까 마치 애플립처럼 복숭아 힙처럼 이렇게 쭉 올려주는 느낌들?
쭉 올려줘요? 아.
여기에 절개 라인이 동그랗게 이렇게 들어가니까 두 번 up된 느낌이 있고 심지어 세 번 up된 느낌은 이거예요.
원단의 탄력감 이런데도 얇은 데님인데도 이렇게 짱짱한 스트레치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뱅뱅의 울트라 스트레치 이제 아시는 분들은 아세요. 얇은 썸머 데님 이렇게 잡으면 거의 뭐 종이자락처럼 이렇게 얇은 데님인데 이 정도로 편하네요. 이 쫄깃한 느낌이 아예 밑단까지 여기까지 이렇게 쭉쭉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밑단 부리를 보시면 여름에 날씨가 덥다 보니까 컨디션이 점점 떨어져서 힐을 안 신는 분들이 더 많이 계세요. 요즘은 낮은 플랫한 신발들이 더 유행인데 그런 거랑 매치하더라도 다리를 곧아 보일 수 있는 뭐 스키니도 아니고 완전 통일자도 아니고 적당하게 딱 떨어집니다.